자, 원장님 인사해주세요.
<laughs>
인사 왜 안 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러분, 지금 구걸하는 사람이 이쪽 있거든요?
내가 해볼래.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거지
거짓 다음에 뭐야?
맞나요?
맞나요?
거지 맞나요?
거짓 맞나요?
거지 맞나요? 거지 맞나요?
거짓 왔나요야?
거지 맞나요?
맞나요?
거지 맞나요?
거짓 맞나요?
아니, 여러분, 다른 게 없네요, 거지한테.
거짓. 응.
일단은 거래 삭제 영상 다시 한번 올려요, 여러분. 일단은 여기서 거래 누르면 비활성화 된다고 나오는데 확인할 수 있을까? 사기꾼을. 근데 이거 사칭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거 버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진짜 뭐 심각한 상황인데 100% 망해가요. 이게 지금 진짜 거지들도 사라지고 사칭 사기꾼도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녕하세요는 부자들밖에 없어요, 거의. 거지가 없고요. 이런 유튜버들도 있거든요. 근데 유튜버랑 부자밖에 없어요. 이제 사기꾼도 없고요. 좀 좋죠? 저 원래 거지 싫어하거든요. 거지 아무나 좋은데. 근데 아까 제가 해야 할 일을 했거든요. 거지한테 그거 뭐 주려고 했는데 감동이네요, 감동. 일단은 한번 아이스크림을 사보겠습니다. 사실.
아이스크림?
응. 한번 아이스크림을 사러 한번 가보죠.
아이스크림 어디?
아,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
너 진짜.
아이스크림.
너 진짜 아이스크림 가게야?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있어.
아이스크림이.
자, 우리 언니 아이스크림 한번 사는 거. 되죠? 됩니다, 이거.
아이스크림을 제가 초코 아이스크림을
합합합합합합
먹을 거예요.
먹어. 근데 이거 펭귄 어떻게 입력하는지 아세요?
아니, 근데 아이스크림이 뒤집어져 있어. 봐봐.
응?
야! 오! <laughs>
근데 여기 펭귄 한국 본인 PC를 이렇게 무료로 구매하면은
펭귄 보자. 오, 펭귄. 응?
펭귄을 입력할 수가 있어요.
펭귄 인형 좋다.
근데 이거 원래 무료로 안 되기 때문에 로벅스가 있는 사람만 됩니다. 저는 안 돼요. 로벅스 없어요. 저 로벅스 0, 빵, 빵, 빵.
빵? 빵?
근데 지금 엄청 심각한 상황이 사칭 때문에 없어진 게 아니라 임나가세요 삭제한다는 말도 있었는데 그거 거짓말입니다. 안 삭제돼요. 거짓말이었어요 그거.
삭제 거짓말.
임나가세요 삭제!
삭제 거짓말.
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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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나는 손가락으로 해.
야 사기 치지 마셈. 야 사기 치지 마셈. 야, 야, 이 치사한
야, 뭐해?
놈.
찍고 있다.
오늘 아빠가 얘기해준 거 기억나지?
야, 이 치사한 놈.
오늘 근근히 만들어줬어. 오늘 집에 가는 건데 기억나지? 아빠가 계속 지훈이 울어서 계속 알아봐 준다고 노력한 거 기억나지?
아,
대신 나중에 집에 갈 땐 잘 가야 돼.
아니 탑을요? 탑인지 안 됩니다.
알았지?
안 돼.
아빠 한 번 해주면 두 번은 못해.
사기꾼 처치란
알았어. 그냥 재밌게 놀아.
치하님. 잠깐 기다려보세요.
그럼 나는
그런데 이 사이 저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나 똑같이 만들까? 원래 집처럼.
안녕.